다음 페이지 보시면, 그래서 필수 요소, 구성 요소라고 하면 우선은 어, 연구의 그 서론 작성법과 비슷하긴 한데 어, 연구 질문, 문제 제기를 하고 연구 질문을 던져서 왜 이 분석을 해야 되고 이 분석의 연구의 중요성이 무엇인지 필요성이 정확히 나와야 됩니다. 그리고 그 연구 목적까지 도출된 다음에 방법론, 특히 삼 장의 연구 설계 부분이 구체적인 방법론에 해당이 될 텐데 그 방법론이 가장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 연구 계획서를 작성하든 이 연구 계획서 뼈대를 짠 다음에 교수님이 컨펌이 되면 본문은 여기 뼈대에다가 살 붙여서 한 줄씩 한 줄씩 풀어서 인용 표시 넣고 쓴다라고 생각하면서 한 줄씩 한 줄씩 쓰는 게 본문 서술 방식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런 방법론, 연구 계획서를 작성할 때도 서론부터 작성하기보다는 삼 장 연구 설계 방법론을 먼저 픽스한 다음에 거기에 맞춰서 서론을 작성하시는 게 좋긴 합니다. 특히 마찬가지로 본문도 서론부터 먼저 작성하신 분이 많이들 그렇게 하십니다. 그래서 서론을 가지고 교수님한테 컨펌 받으러 가시는데 교수님하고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서 이렇게 서론에 대해서 윤색하고 다듬고 했더라도 삼 장 연구 방법론 설계를 또 작성하다 보면 변수가 달라질 수도 있고 또는 모형이 달라질 수 있고 분석 툴, 특히나 더 나아가서는 분석 방법이나 변수, 모형 이런 것들 가설이 바뀌다 보면 주제 자체가 바뀌게 됩니다. 그러면 서론을 아무리 써놔 본들 다시 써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특히 양적 연구의 경우에는 삼 장 연구 설계 방법론을 먼저 작성한 다음에 어, 서론을 작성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방법론에 대해서 구체화시키고 특히 척도들이 중요하죠. 이 척도라는 게 측정 도구, 측정 도구 쓰라고 하면 설문 문항 구성 주로 이렇게들 많이 쓰는데 아시겠지만 측정 도구라는 건 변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변인들 관계. 그래서 이 척도들은 타당화되고 검증된 척도들을 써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변수의 조작적 정의하는 방법은 어, 논문 작성법, 방법론 작성법에 상세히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이 척도가 타당화되고 검증된 어, 명확한 척도들을 썼는가, 그게 중요한 거고, 그러고 나서 이제 우리 논문이 분석 결과가 사 장 분석 결과, 통계 분석한 결과가 중요한 게 아니라 오 장 결론에 어떤 그 분석 결과는 우리가 결론에서 음, 이론적 관점, 실무적 관점, 제도적 정책적 관점에 시사점을 던져주기 위한 어, 백 데이터일 뿐입니다. 그래서 이런 시사점을, 구체적인 시사점을 도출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겠습니다.
그래서 이 그 프로포절이라는 거는 아까 서론, 이론적 배경, 삼 장 연구 설계까지 개략적인 뼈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